네, 우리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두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벧엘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으매 그를 벧엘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바굿이라 불렀더라.
아멘. 네, 어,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떤 사람은 그 문제를 극복하고 어, 믿음의 도약으로 어, 삼은 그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문제에 무너져서 더 깊은 어, 수렁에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차이는 사실 문제의 크기라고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의 크기가 아니라 또 환경의 차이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의 차이라는 것을 성경은 오늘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장에서 야곱도 그리고 삼십오 장에서의 야곱도 큰 문제를 만납니다. 삼십사 장에서 야곱은 자신의 딸 디나가 성폭행을 당하고 또 그 집안 사람들과 어, 이방 사람들과 사돈을 맺기, 어, 어, 맺을 수 있는 그러한 유혹을 그리고 그러한 어떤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그 문제 앞에서 야곱은 굉장히 무기력하고 굉장히 두려워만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딸을 집으로 데려오지도 못하고 또 적극적으로 그 가문 사람들과 어, 협상을 이끌어가지도 못하고 또 그들의 잘못에 대해서 어, 따지지도 못하는, 오히려 어, 너무나 무기력하고 두려워하기만 하는 야곱의 모습을 어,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삼십오 장에서의 야곱은 큰 문제 앞에서 전혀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삼십오 장에서 야곱은 팔 절의 말씀 보니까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어, 야곱의 어머니가 리브가잖아요. 그러니까 유모 드보라는 야곱에게는 할머니와 같은 사람, 어, 굉장히 의지하고 어릴 때부터 많은 사랑을 주었던 사람이죠. 그 할머니와 같은 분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장사한 나무를 알론바굿이다 이렇게 불렀잖아요. 통곡의 나무라는 뜻이에요. 얼마나 야곱이 슬피 울었는가, 얼마나 야곱이 괴로웠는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십팔 절의 말씀 보니까 그의 사랑하는 아내 라헬을 어, 어, 너무나 뜻밖의 잃게 되죠. 어, 라헬이 베냐민을 낳으면서 산고가 너무 심하여서 어, 죽게 됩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어, 사건이었고 어, 아마 야곱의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야곱은 어, 라헬이 죽기 전에 아들의 이름을, 자신이 낳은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불렀는데 베노니는 슬픔의 아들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의 신세와 또 엄마 없이 자랄 아이를 생각해서 아마 감정적으로 베노니라고 아이를 이름을 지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야곱이 그 이름을 바꿔서 베냐민으로 바꿔서 이름을 지어줍니다. 베냐민은 권능의 아들이란 뜻이죠. 하나님께서 이 슬픔을 딛게 하시고 은혜와 큰 권능으로 이 아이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그리고 가문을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으로 오히려 야곱은 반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에게도 많은 문제들이 있죠. 그런데 이 문제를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어, 믿음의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어, 자세이고 태도라는 것이고, 결국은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차이가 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하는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적은 무리가 예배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 그리고 믿음의 사람으로 문제를 뛰어넘는 어, 도약의 기회로 삼는 삼십오 장의 야곱의 모습처럼 살아갈 수 있을까? 어, 무기력해진 삼십사 장에서 야곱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어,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베델에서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를 하나님 말씀해 주시죠. 우리 삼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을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벧엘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어떻게 예배하라고 말씀하셨냐면 내 형 에서의 낯을 피해 도망하던 때에 나타났던 하나님께 예배하라. 그러니까 과거 야곱이 형과 아버지를 속여서 장자권을 훔치고 그로 말미암아 형에게 쫓겨서 도망자가 되었을 때, 그의 인생에서 가장 추웠을 때, 가장 막막했을 때, 그리고 자신이 스스로도 너무나 용납이 안 됐을 때, 아, 충동에 의해서 그 일을 행하긴 했지만 자신이 생각해도 자기가 너무나 부끄러웠을 때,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때 야곱을 찾아와 주셨고 오히려 야곱에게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다라는 것이, 너무너무 자격 없는 내게 찾아와 주시고 오히려 축복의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야곱이 그때 베델에서 진정한 감사로 예배했고 진정한 헌신을 결단하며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것이죠. 그 마음을 가지고 다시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니까 그때 가장 자신의 비참한 시절을 잊지 않고 그때 가난한 마음을 가지며 하나님을 향한 은혜의식을 가지고 예배하라고 하나님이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그때 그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라고 했을까요? 지금 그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삼십사 장에서도 분명히 야곱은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단의 이름을 삼십삼 장에 보니까 삼십사 장에 보니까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지었잖아요. 어, 이름을 지었잖아요. 그런데 분명히 그곳에서도 예배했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베델의 마음을 잊어버렸다라는 거죠. 숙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했던 야곱은 숙곳에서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했는가? 은혜의 의식을 가지고 나의 나 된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한 은혜를, 은혜, 은혜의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한 것이 아니라 내가 이만큼 고생했고 내가 이룬 모든 것들은 나의 노력이나 나의 열심으로 된 것이니 이제는 내가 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어, 하나님 할게요. 하나님 오히려 저를 어, 하나님이 이만큼 해주세요. 어떤 그런 보상 의식을 가지고 그가 숙곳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야곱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 예배를 드렸지만 친밀해질 수 없었던 것이죠. 우리가 오늘 기억해야 할 것은 어, 내게 없는 부족한 것을 보고 어, 보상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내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또 내가 가장 비참할 때 나를 만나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의 감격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처음부터 예배자로 될 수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과거 본질상 죽어야 할 진노의 자녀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한 십자가의 은혜로 용서받은 지금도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계속적인 용서의 은혜가 늘 필요한 죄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나의 나된 것이 항상 하나님의 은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앞으로도 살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을 가지고 은혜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한 심령이 가난할 때 우리 안에 천국이 만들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은혜의식을 가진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우선순위가 분명하다는 것이죠. 삼십오 장에서 야곱은 베델에 올라가서 삼십오 장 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거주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베델에 올라가서 자기가 필요한 집도 짓고 또 밭도 사고, 어, 또 짐승들을 키울 우릿간도 짓고 그리, 그렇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그렇게 하지 않죠. 삼십사 장에서는 그렇게 했거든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제단을 이름을 지었거든요. 그런데 삼십오 장에서 야곱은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육 절 칠 절에 나와 있죠. 베델에 이르러서 자신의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을 쌓고 하나님을 예배했고 또, 어, 엘 베델이라고 그 제단의 이름을 먼저 짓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순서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느냐, 그냥 어쨌든 하면 됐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순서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먼저 하는 것에 내 마음이 있어요. 내 중심이 있어요. 우리가 주일을 일주일의 첫날로 먼저 지키잖아요. 그것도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드리는 것이죠. 예배에 우리가 우선순위를 드리는 거잖아요. 어, 안 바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우선순위를 드리는 것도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먼저 드리는 것이죠. 먼저 하는 것에 우리의 마음이 있는 것이에요. 우리의 중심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순서가 바뀌면 중심이 바뀝니다. 삼십사 장에서 보니까, 삼십삼 장에서 보니까 숙곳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예배했고 그 제단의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잖아요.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하나님을 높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자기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부르고 있죠. 나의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를 도와주셔야만 하는 하나님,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자기 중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어요. 나를 도와주셔야 하고, 내가 일을 하면 항상 하나님 도와주셔야 되고, 내가 기도하면 항상 응답해 주셔야 되고, 하나님 뜻이 먼저가 아니라 내가 우선인 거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러나 우선순위가 하나님으로 다시 바뀐 삼십오 장에서 그 제단의 이름을 엘 베델이라 칠 절에 지었잖아요. 엘 베델은 하나님 집의 하나님. 그러니까 자신의 존재가 없어요. 하나님 집의 하나님, 이곳에 계신 하나님, 이곳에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강조하고 하나님만 나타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선순위가 결국 그의 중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은혜의식을 가진 사람은 자원함으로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해 갑니다. 너무나 자신을 찾아오신 하나님께 야곱이 감사해서 했던 일은 이 절, 삼 절, 사 절 말씀 보니까 자기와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우리가 정결하게 하자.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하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자기가 스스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우리가 부정한 것들을 다 버리고 가자. 우리가 옷도 거룩하게 입자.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한 것들을 우리가 다 여기에 내려놓고 올라가자라고 야곱이 스스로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거룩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의 모습으로 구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자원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의 모습으로 자기를 구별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에는 그래서 기쁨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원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반드시 기쁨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누가 시켜서 또 의무감이나 어떤 할 수 없이 어, 예배한다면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이 기쁨의 시간이 아니라 어, 굉장히 어려운 시간, 굉장히 괴로운 시간, 어, 의무감만 가득한 시간, 어, 그러한 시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조금이라도 내 마음에 안 들면 보상심리가 발동하는 거예요. 내가 힘들어, 힘들게 이렇게까지 예배했는데, 이렇게까지 헌신했는데 왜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야? 라는 보상심리가 더 발동하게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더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늘 깨달은 사람은 자원함으로 자신을 스스로 구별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원함으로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스스로 만들어가기 때문에 늘 기쁨이 있는 거예요. 늘 감사가 있는 것이에요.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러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스스로 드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을 스스로 거룩한 산 제물. 여러분, 사실 이 제물이라는 것은 살 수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죽여야만 제물이 되는데 산 제물이 되라는 것은 자원함이 있는 거예요. 제물 스스로가 자신을 제물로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마치 예수님께서 스스로 십자가에서 드리셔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고 우리를 향한 사랑을 나타내 주셨듯이 그 기쁘신 뜻, 그래서 구원을 그분의 기쁘신 뜻대로 구원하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기쁨으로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어 주셨듯이 그 사랑을 입은 우리 역시 날, 날 스스로, 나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거룩하게 구별하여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통하여서 나를 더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을 날마다 더 기쁨으로 여긴다라는 것이, 말씀을 보는 시간, 또 기도하는 시간을 너무너무 더 감사하게 기쁨으로 여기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 시간들을 통해서 나를 만들어 가시는, 나를 거룩하게 해가는 그 시간들을 너무나 어, 감사한 시간으로, 기쁜 시간으로 보내는 것이죠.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신을 기쁨으로 스스로 구별하는 사람과 하나님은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것이 이제 오 절의 말씀이죠. 우리 오 절 함께 읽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은 온 마을 사람들, 남자들을 다 죽였잖아요. 야곱의 아들들이 복수를 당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한 야곱을 지켜주시고 또 야곱과 동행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그럼 우리, 우리는 주님 안에 있을 때 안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거룩히 구별해 갈 때 우리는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은 능력이 있으시고, 우리는 힘이 없지만 하나님은 힘이 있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오늘도 우리가 기쁨으로 예배하고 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어, 또한 오늘 이 시간 또 일주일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어, 소망합니다.